有没有感冒药? 감기약이 있습니까? 有没有 긍정, 부정 의문문, 정반 의문문 형식이죠. 의문조사마가 필요 없습니다. 感冒药, 감기약입니다. 感冒는 감기, 감기 걸리다죠. 我感冒了 하면 아, 나 감기 걸렸어요. 我感冒了. 자, 创可贴입니다. 반창고, 대일밴드이죠. 创은요, 여기선 다칠 창자로 쓰였어요. 贴는 붙을 첩자인데요. 붙이다란 뜻이에요. 贴邮票, 우표를 붙이다, 뭐 반창고 붙이다. 자, 다친 곳에 可以 가능해요. 붙일 수 있는 거. 다시 创可贴. 创은 다치다요. 그 다친 상처에 붙일 수 있는 거. 네, 可以贴. 바로 반창고죠. 대일 밴드입니다. 创可贴.有没有创可贴? 반창고 있어요? 有没有创可贴?消炎药, 소염제입니다. 네, 消는 사라지다라는 뜻이에요. 炎는 염증이죠. 네, 염증을 사라지게 하는 약이에요. 消炎药. 소염제 있어요? 有没有消炎药?有没有消炎药?消食片. 네, 소화제이죠. 먹은 것을 소화시킬 수 있는 片. 片은 알약을 세는 양사입니다. 消食片. 소화제 있어요? 有没有消食片?有没有消食片? 자, 오른쪽 보시면 네, 止痛片이 있습니다. 진통제요. 이 한자는 그칠 지이죠. 네, 그치다요. 통증을 그치게 하는 알입니다. 片은 알약, 네, 알약을 세는 양사라고 했죠. 어, 진통제 있어요? 有没有止痛片?有没有止痛片?有没有感冒药?有没有创可贴？有没有消炎药？有没有消食片？有没有止痛片？
감기약이 있나요?
有没有感冒药？
有没有创可贴？有没有消炎药？有没有消食片？